야고보서는 예수님의 동생이자 초대교회 지도자인 야고보가 쓴 서신으로 전체 오 장입니다. 이 서신은 이론보다 삶의 실천을 강조하며 믿음과 행함이 함께 가야 함을 강하게 가르칩니다. 일 장에서는 시험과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라고 격려하며 말씀을 듣기만 하지 말고 행하는 자가 되라고 권면합니다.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. 이 장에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며 참된 믿음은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고 말합니다. 아브라함과 라합의 예를 통해 믿음은 행함과 함께 역사한다고 설명합니다. 삼 장에서는 혀를 다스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. 혀는 작지만 큰 불처럼 온 삶을 불살릴 수 있으니 말에 신중하라고 가르칩니다. 사 장에서는 교만을 경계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고 합니다. 인생은 안개와 같으니 내일을 자랑하지 말고 매 순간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. 오 장에서는 부한 자들의 불의를 꾸짖고 고난 중에 있는 자들은 기도하고 즐거운 자는 찬송하며 병든 자는 장로들의 기도를 받으라고 권면합니다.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하며 편지를 마칩니다.